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미싱 보러 가요. 싱거 미싱이라고 앤틱 미싱인데 거의 뭐 100년 된 미싱? 기본 100년에서 한 80년 된 미싱이에요. 일단 가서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 주인도 몰라. 그래서 내가 알아볼 수밖에 없었어. 왜냐면 혹시라도 우리가 갔는데 주인이 작동하는 방법을 몰랐는데 우리가 작동하는 방법을 모르고 샀어. 그럼 그거 쓸 수 없잖아. 그지?
맞아.
그래서 내가 오늘은 실하고 다 준비했어. 가가지고 만약에 실이 없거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까 한번 써보는 거.
실이 너무 두꺼운 거 챙긴 거 아니야?
아니야. 얇은 거 다 준비했어.
너무 얇은 거 챙긴 거 아니야?
너무 얇은 거. <laughs> 안 되면 집에 가서 갖고 와. <laughs> 될 거야. 근데 별 문제 없을 거고. 일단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느냐 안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니까 오늘 한번 가서 테스트 해볼게요. 이런 날에는 수영복 갈아입고 바닷가로 가야지. 아, 근데 우리 바닷가 그거 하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?
우리 다친 거야?
아마 우리가 들어가는 거 원하지 않는 것 같아.
어.
우리가 물에 들어가는 거. 역시 사람들이 참 배려심이 큰 것 같아.
우리 둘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둘 다쳤으니까.
우리 둘 다? 진 것도 아니고 이긴 것도 아닌데.
어.
뭐 시작도 안 했는데 뭐 아무도 시작한 사람이 없는데 뭐.
잘 돼가고 있어?
아마도 지금 다 살펴보는 거야.
응.
지금 좀 뻑뻑해서 기름칠을 다 다시 하고 있어.
응. 응.
엄청 부드러워지고 있어.
어떤 기름 넣지?
미싱 기름.
응.
미싱 박사 되는 거 아닙니다, 나 진짜. 엄청 오랫동안 안 썼잖아, 할머니가.
준비 다 되셨나요?
아직 이거 테스트 한번 해봐야 되니까 박음질 할 거 뭐 찾아야 되는데 아무거나 박으면 나한테 혼날 거야.
응.
<laughs> 아무거나 막 갖다 박을 순 없고. 뭘 박을까?
알다.
이게 항상 이쪽으로만 당겨야 돼. 안 그러고 이쪽으로 돌리면 안 박히고 이 기계 여기 안에 실패? 조금 이렇게 엉켜.
응.
그래서 일단은 내가
근데 다 고쳤지?
완전히 엄청 오랫동안 사용을 하지 않아서 뻑뻑한 상태였는데 기름칠을 다 했고 안에 조금 이렇게 정리해주고, 그리고 이 가죽 끈이지, 요거 돌아가게 해주는 요 가죽 끈도 조정을 했지. 좀 유격을 좀 잘라서 줄여가지고 좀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은 뭐 문제없이 돌아가는 상태야.
응, 봐봐.
어? 이렇게 하는 거야. 어? 이거야. 이렇게 박아볼게. 박아봅시다. 뭐 이상하게 삐져나가면 안 되는데. 엘로한 지금 보고 있어서. <laughs> 와, 보고 있어. 한 반에 가자. 아, 자, 아이씨. 이걸 안 내렸잖아. 아, 랄라. 아씨, 안 내렸어. 아빠.
아빠.
<laughs> 내 도복 망가지면 화낼 거야. 이렇게. <laughs> 음?
아빠, 내 도복 망가지면 화낼 거야. 엄청.
안 망가지지 마.
이 새끼야.
아빠가 이 새끼야?
이 새끼야.
너 이씨. 너 이씨.
이 새끼야.
나한테 이 새끼?
응, 이 새끼야.
간다. 되고 돌려주고 올리고 돌려주고.
일로 와,
잘 박히고 있어. 잘 박히고 있어.
조심해.
네?
조심해.
알았어. 오! 오! 손 떨려. 오, 너 왜 이렇게 자세히 보고 있어? 저리로 가.
싫어.
잘 박지 않냐? 어? 뭐 한 40년 경력이야. 40년 경력 같잖아.
조심해. 이 새끼야.
비켜!
싫어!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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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스탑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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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나 근데 질문 하나 있는데
보인다. 뭔데? 뭔데?
왜 빨 다 한 거지?
어? 뭐? 팔. 이거.
어, 뒤에까지 되는 거 아니야?
<gasps> 아, 맞다.
왜 이제 이게? 왜 이제 이게?
Non! Papa, c'est pas bien.
아, 너 이거 못 입어도 뭐. 아, 팔 일로 넣으면 돼. 일로.
Non. C'est pas
어, 근데 박음질 잘했다. 박음질 잘했어. 근데 두 개 다 꼬맸어.
<laughs> C'est pas bien.
아, 다시 해야겠다. 다시 해줄게. 이거 칼로 다 끊어내야 되겠다. 아, 씨. 빼는 거 씨, 장난 아니야. 씨. 왜 이렇게 잘 박혀? <laughs> 뭐 이렇게 잘 만들어놨어 미싱을. 뜯는데 씨. 박는 거보다 훨씬 오래 걸려. 씨.